1966년 1월 26일 수요일, 남호주의 작은 바닷가 마을 서머튼 파크라고 있어요. 서머튼 파크는 들어봤을 법도 해. 1948년에 신원미상의 시신이 발견된 타맘슈드 사건 알죠? 그 지역으로 유명하거든. 그리고 1월 26일은 오스트레일리아 데이기도 하다는 거야. 1988년에 영국인이 최초로 호주에 상륙한 날을 기념하는 공휴일입니다. 그래서 호주 사람들이 이 날을 좋아한대. 아무튼 뭐 이 서머튼 파크에 사는 버몬트 가족이라고 휴일이니까 엄마 아빠가 그동안 못한 밀린 집안일을 해요. 엄마가 빨래 청소 담당이야. 아빠는 마당에 잔디를 깎았어. 얘네가 이제 그 자식들인데 애들한테 뭐 집안일을 시키긴 그렇잖아, 나이대가 보니까. 놀이방에 모여가지고 뭐 엄마가 해주는 빵 먹고 놀았어, 자기들끼리. 근데 애들이 집에만 있기가 좀 심심한 거야. 그래서 큰 딸인 저 제인이가 동생들이랑 바닷가 놀러 갔다 와도 돼요? 한 거야. 호주는 1월이 여름이에요. 이날 날씨도 좋았어. 버몬트 가족의 집도 바다까지 버스로 10분이 안 걸려. 가깝다고. 평소에 애들끼리 자주 놀다 온 적도 많아서 뭐 딱히 막을 이유는 없습니다. 근데 엄마가 괜히 이날따라 애들만 바다에 보내는 게 좀 걱정이 됐대요. 제인이가 큰딸이지만 9살밖에 안 돼, 얘도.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결국 방에서 지갑 챙겨 나왔지. 동생들 잘 챙기고 안전하게 놀다가 금방 돌아오래. 집에 오면 엄마가 점심도 해줄 테니까 그거 먹고 가족이 다 같이 저녁에 불꽃놀이 보러 가자는 거야. 그러면서 바닷가 갈 차비로 동전 몇 개 쥐어줬습니다. 동생들이 바로 신나가지고 짐 챙기고 금방 셋이 나갈 준비했어. 이렇게 오전 10시쯤 9살 제인, 7살 아르나, 4살 막내 제 서 있는 애, 그랜트 셋이 손잡고 바다로 갑니다. 버스에서 얘네를 목격한 사람들도 많았고요. 얘네가 유별난 게 아니라 이 동네 애들은 자기들끼리 놀러 다니는 일들이 많아가지고 흔해, 이상한 일들이 아니었다고. 바닷가는 5km 거리에 그레넬그 해변이라는 곳이에요. 여기 와보니까 휴일이고 뭐 날씨도 좋아. 사람들이 많이 나와 있었대. 버몬트가 애들은 익숙하게 알아서 자리 깔고 물건 내려놓고 신발 벗고 수영할 준비를 했어. 놀다 보니까 오후 2시야. 엄마는 애들이 곧 올 테니 점심 차렸고요. 남편이랑 먼저 식탁에 앉았어. 근데 안 와. 점심 전에 오겠다는 애들이 2시가 넘고 있으니까 아빠가 혼자 해변가로 찾으러 갔거든요. 3시간 더 지납니다. 이제 저녁 5시야. 아빠가 혼자 들어왔어. 바닷가 다 뒤지고 근처 놀이터도 싹 돌았는데 애들이 없대.
심각한 일이라고 생각한 부부는 경찰에 실종 신고했어요. 경찰이 집에 와서 애들 인상착의랑 신상을 확인했지. 근데 이 경찰이 좀 뭔가 왠지 느긋해 보여요. 평소 애들끼리 자주 바닷가에 갔다니까 뭐 길도 다 알잖아요. 아마 친구네 들렀거나 길이 헷갈려서 뭐 돌아오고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주변을 한 바퀴 돌아볼 건데 금방 돌아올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 아이 씨발, 그건 부모들도 진작에 다 생각했던 거야. 아침 10시에 나간 애들이 10살도 안 된 애들인데 5시가 되도록 안 오고 있다는 건 이상한 거잖아. 뭐 중고등학생들이 아니잖아. 그것도 3명이 동시에 이렇게 된 건데 단순히 길을 잃었을 수도 있고 한눈 파느라 늦는 것 같다는 게 뭔 소리냐고. 수사 안 하겠다는 거 아니야. 사실 이게 그 당시 사회 분위기이기도 했어요. 1966년이니까 아동 실종을 받아들이는 심각성이 지금이랑 많이 달랐다고. 요즘 초딩들은 어때요? 10분이면 가는 학교도 부모들이 차로 다 데려다 주잖아. 호주는 초등학교 3학년 때까지 부모가 무조건 등하교를 같이 해야 된대. 법으로 정해진 건데 그것도 이 사건 때문에 생긴 겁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애들끼리 바닷가를 나가든 뭐 친구네 가서 자든 아무 문제가 없었어. 이 애들도 처음 가보는 곳이 아니라 알아서 버스 타고 여러 번 잘 다녀왔다고. 그러니까 경찰이 심각하게 생각 안 한 겁니다. 오히려 이 시대의 관점에서는 이 부모가 유난처럼 보일 수도 있던 때라는 거예요. 진짜 경찰 말대로 늦게 들어오는 애들도 많았으니까. 근데 이 집 애들은 다음날 아침까지도 안 들어왔어요. 부모가 다시 경찰에 신고하니까 그제서야 수사 준비를 해. 근데 너무 늦은 것 같지 않습니까? 이게 진짜 실종이면은 아동 실종 골든타임이 첫날 하루인데 그냥 날려버렸잖아. 얘네를 목격한 사람들을 찾아봤는데 공휴일이었고 바닷가 나가는 사람들이 그래서 많으니까 얘네를 목격한 사람들 되게 많아요. 출발한 집 근처부터 버스, 바닷가 다 있었어. 실종과 연관된 걸로 보이는 목격자 이야기 몇 개가 나왔는데 일단 오전 11시쯤 30대로 보이는 수영복 입은 젊은 남자가 얘네랑 놀아줬대. 바다에서. 금발에 마른 체격이라 위협적으로 안 보였고 애들과도 꽤 친한 분위기라서 뭐 가족 아니면은 가까운 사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근데 이게 부모 말을 들어보면은 그렇지가 않아. 첫째 딸 제인이는 내성적이래요. 사람 대하는 걸 어려워해. 아무리 가까워도 성인 남자인데 누굴 만난 건지 모르겠지만 친한 분위기로 늦게까지 놀기는 쉽지 않다는 거지. 그리고 보니까 엄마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예전에 한번 둘째 딸이 바닷가 나갔다가 집에 들어와서 언니에게 남자친구가 생겼다고 말한 적이 있어요. 부모는 또래 남자애 하나 사귄 줄 알았는데 이게 지나고 나서 생각해 보니까 그때 둘째가 말했던 그 남친일 수도 있겠다 싶은 거야. 경찰은 부모와 목격자들의 증언대로 이 남자와 아이들은 예전부터 몇 번 본 적이 있고 어느 정도 신뢰가 쌓인 관계일 거라고 생각했어요. 또 다른 목격자는 해변가 근처에서 빵집 하는 주인인데 얘들이 12시쯤에 빵을 사러 왔었대. 산 것들이 좀 이상합니다. 미트파이 2개, 초콜릿 3개, 콜라 1병. 계산도 다 했어요. 문제는 애들 엄마가 뭐 사 먹을 돈까지 준 건 아니었단 말이야. 그리고 얘들은 그동안 미트파이라는 거를 먹어본 적도 없대. 대체 뭔 돈으로 이걸 샀냐는 거지. 애들이 10살도 다 안 된 나이라 다 먹기에도 양이 많은 편이었습니다, 산 게. 성인 한 명이 껴서 같이 먹는다면 좀 적당해 보였어요. 오후 2시쯤에는 애들이 해변가 버스 정류장에 서 있는 걸 본 사람도 있었거든요. 집에 가려고 바닷가 나왔다는 이야기잖아. 근데 집으로 가는 버스를 타지는 않은 것 같아. 마지막 목격이 버스 정류장이고 여기서 사라진 거면 누가 집까지 태워다 준다고 접근해서 어디로 데려갔을 가능성이 있잖아. 이런 거 다 종합해보면 수상한 사람은 3명이 보입니다. 바닷가에서 애들이랑 놀아줬다는 금발 남자, 애들에게 돈 주면서 음식 사오라고 한 사람, 집에 가려고 버스 기다리던 애들을 데려간 사람. 사실 이 3명은 한 명일 수도 있겠지. 다른 사람이라고 해도 중요한 건 이겁니다. 누구고 대체 왜 애들에게 접근한 건지 이 새끼의 정체나 목적을 아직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하루 늦긴 했지만 1월 27일부터 수사 시작됐고 수사 규모도 남호주 경찰이 다 동원됐어요. 엄청 큰 규모였습니다. 사건이 크니까 사람들이 많을수록 좋겠죠. 군인의 민간 자원봉사자까지 애들을 찾으러 다녔어. 이 지역 가정집 다 들어가 봤고 쓰레기통, 배수로, 골목길, 공원, 산, 풀숲, 잠수부 동원해서 해변, 바닷가 다 뒤졌다고. 근데 신발 한 짝 안 나와. 수사가 길어지니까 전국적으로 사건이 이제 알려지잖아. 집단 불안 현상이 생겨났어요. 애 키우는 부모들이 불안하다면서 밖에 안 내보내. 학교도 못 보내겠대. 그래서 만 12세 애들은 보호자 없이 집에 혼자 있거나 학교 보내는 걸 금지하는 법이 만들어졌던 겁니다. 자, 그럼 알았어. 범인은 애들을 왜 데려갔냐는 건데 흔적이 발견되지 않으니까 뭐 범행 동기도 알 수 없고 대신에 추정되는 것들은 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건 성범죄겠지, 범인의 목적이. 첫째, 둘째가 여자애잖아. 나이도 9살, 7살이라 소아성애자 같은 새끼 눈에 띈 거라면 보호자도 없겠다. 접근하기에 너무 좋은 상황이었겠죠. 얘네 수법이 다짜고짜 납치하는 게 아니에요. 일단 놀아줍니다. 그래서 친해지면은 자기만의 공간으로 유인해 간단 말이야. 이런 과정이었을 수도 있고, 두 번째로 의심되는 거는 인신매매죠.
1960년대는 국제적인 규모의 아동 인신매매 조직이 있었어. 특히 애들이랑 같이 목격된 남자의 행동이 자연스러웠다는 점에서 계획성을 의심해봐야겠죠. 경험도 많고 여유가 있다는 뜻이니까. 세 번째는 사건이 안 풀릴 때 항상 나오는 건데 정신질환자인 거예요. 이 당시에는 정신질환자의 사회 격리나 범죄 기록이 없다시피 했습니다. 범죄와 정신 문제의 연관성을 따지지 않을 때라 연구가 없는 거야. 득실 따지지 않고 진짜 순간적인 충동이나 뭐 망상 때문에 납치했다면 가능하지. 정신머리가 온전치 못한 새끼면은 대신에 실수가 나와야 돼요. 근데 이 사건은 그렇지가 않잖아. 그러면 조력자의 가능성도 생각해 봐야 돼. 높은 확률로 이 범인의 가족이나 가까운 누군가가 알았어. 그래서 사건을 숨겨주고 있을 수도 있어. 결국 가족이나 지인의 범행이기도 하다는 건데, 그러자니 또 부모나 주변 사람들 다 조사받았거든요. 혐의 없음 나왔습니다, 전부. 개인적으로는 충동적으로 일어난 게 아니라 철저한 계산으로 준비된 사건이라는 느낌이 있어요. 빵집 주인의 증언을 생각해보면 애들이 누군가에게 받은 돈으로 간식을 사간 것 같단 말이야. 그럼 애들을 조종하고 부탁할 수 있는 관계의 사람이었겠지. 애들에게 계획적인 접근으로 친밀감 쌓고 그걸 바탕으로 통제가 가능해졌다는 확신이 들자 범행을 저지른 것 같아요. 애들도 잘 따랐을 테니까 돌발 상황 없었을 것이고 그만큼 흔적이 안 남은 거겠지. 이게 처음 만난 날 사건이 일어났다기보다는 그동안 이 바닷가에서 몇 번 놀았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1월 26일에 바닷가에서 다시 만나자라는 약속이 있었고, 그래서 이날 놀다 보니 납치해도 괜찮겠다 확신이 생긴 거야. 그래서 용의자로 조사받은 사람이 누구냐? 유력 용의자 2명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 비번 스펜서 본 아이넴이라는 살인범이에요. 1946년생, 사건 당시 20살이었고 1984년에 호주 애들레이드 방송국의 뉴스 앵커인 로버트 켈빈의 아들 리처드 켈빈을 살해한 혐의로 체포되거든요. 애들이 실종된 서머튼 파크가 애들레이드 안에 있는 작은 동네야. 지역이 겹치고 이 새끼 체포될 때 얘 아는 사람이라고 밝힌 제보자가 있었거든요. 1960년대에 글레넬그 해변에서 만난 애 셋을 데리고 여러 가지 실험을 했었다고 지가 말한 적이 있대. 그래서 그때 자기가 애들한테 훌륭한 수술을 했고 서로를 연결하려고 했지만 뭐 인간지네야. 그러던 도중에 애 하나가 죽자 나머지 두 명도 지가 죽이고 시신을 애들레이드 남쪽 야산에 버렸대요. 제보가 사실이면 범인 같잖아. 많은 게 겹치잖아. 시간 장소 일치에 애들 셋을 납치했다는 게 결정적이고. 그래서 이 새끼 조사해봤거든요. 알고 보니까 성도착증 환자예요. 더 유력하잖아.
진짜 1960년대에 글레넬그 해변가를 갔던 걸로 확인도 됐어. 근데 또 실종된 애들과 같이 있었다는 남자 봤다는 목격자들 말 들어보면은 30대 나이쯤으로 보였대요. 근데 이 새끼는 20대 초반이었어 그때. 뭐 생긴 게 좀 겉늙어가지고 착각할 수도 있겠죠. 근데 결정적으로 머리가 까매. 금발이 아닙니다. 탈락이지 이러면. 시신을 버렸다는 산도 가봤는데 아무것도 안 나왔고 충분히 의심 가지만 범인으로 볼 정도의 결정적인 게 없습니다. 어쩔 수 없이 풀어줬고요. 대신에 더 유력한 새끼가 나타났지. 해리 핍스라고 같은 애들레이드에서 꽤 부잣집 새끼로 유명해요. 사업도 크게 성공해서 얼굴과 이름도 많이 팔려 있어. 2004년에 사망했는데 2013년에 이 사람 아들이 자기 아빠의 비밀을 폭로한다면서 책을 낸 적이 있습니다. 책 내용이 1969년 당시 30대 후반이었던 우리 아빠는 글레넬그 해변과 가까운 집에 살면서 바닷가에 나오는 애들에게 귀엽다고 막 용돈을 자주 줬다는 거야. 이 새끼도 소아성애자인 것 같아요. 사진이 흑백이라 그렇지 목격자들이 말한 금발입니다. 사건 당시의 나이도 30대예요. 외형이 일치하고 있어. 그럼 이 사람이 사건과 관계가 있다는 정황은 뭐냐? 책에는 사건 3년 뒤인 1969년에 15살이었대. 이 책을 쓰는 아들이. 그때 집 마당에서 실종된 버몬트가의 세 아이를 봤다고 하거든요. 아빠가 데려온 애들인데 그동안 뭐 동네 애들 자주 데려와가지고 그때는 별 생각이 없었대요. 문제는 며칠 뒤인데 아빠가 자기랑 친구들에게 용돈 주면서 아빠 공장이 있는 땅에 가로 세로 2m 크기의 땅을 파라고 시켰다는 거야. 이유는 말해주지 않았고. 돈 주니까 뭐 시키는 대로 했는데 아빠가 거기에 뭘 묻었는지는 자기들도 모른다는 거지. 이런 내용이 공개됐으니까 호주는 어때요? 드디어 범인 찾은 것 같다고 난리가 났어요. 경찰이 바로 굴삭기 끌고 가서 땅 파고 이 공장 지대랑 집 압수수색했어. 책이 나온 2013년과 5년 뒤인 2018년에 두 번이나 이 집 공장 밀고 땅 다 파봤거든요. 근데 안 나옵니다. 동물뼈랑 쓰레기들밖에 없었다고. 시신이 없어요. 가장 유력한 사람인 것 같았는데 시신이 없어. 그래서 이 버몬트 가족의 세 아이들 실종 사건은 미제로 남았습니다. 호주 역사상 가장 큰 규모의 수사를 했던 사건이고요. 유명한 미제 사건이지. 그래서 미제가 된 이유는 뭐 너무 철저할 정도로 범인의 흔적과 증거가 안 나와서 그런 거야. 애들 부모는 다른 실종자 가족들이랑 비슷해요. 혹시나 살아 돌아올까봐 이사를 못 갔어. 계속 그 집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다 2019년에 엄마가 92살, 2023년에는 아빠가 97살로 사망했어요. 평생 그 집에서 애들 기다렸고 대체 어떻게 된 사건인지 알아내려고 했는데 뭐 도리가 없지.
지금 이 애들이 살아있으면은 65, 63, 60입니다. 근데 지금 사건 일어난 지 50년 더 지났고요. 사실상 사망했다고 보는 게 합리적이죠. 최근 기사 보면은 올해 2025년 2월에도 그 방금 본 해리 핍스의 공장 지대에서 땅속을 들여다보는 투과 레이더를 한번 돌려봤었나 봐. 경찰도 이 새끼 이상의 용의자를 아직 못 찾았다는 얘기야. 그래서 땅속 봤더니 토양 내 의심스러운 물체의 존재가 확인됐대요. 혹시나 애들 시신일까봐 7년 만에 다시 한번 파봤어. 근데 시신 아니야. 지금 사건 일어난 지 56년 됐습니다. 근데 사건이 공소시효가 없어가지고 수사를 계속 할 수는 있거든요. 근데 사실 수사를 계속 할 수 있어도 실질적으로는 안 하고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수사 권한만 유지되고 있는 거지. 왜냐면 이미 해볼 수사는 그때 다 했습니다. 아무것도 못 찾아서 미제로 남은 거잖아. 이제라도 찾을 수 있는 단서였다면 보통 그 당시에도 찾았어야 하는 게 맞아요. 새로운 단서가 필요하단 말이야. 그게 없으면 경찰이 본격적으로 다시 움직일 근거는 없는 거죠, 아직. 근데 몇 년마다 한 번씩 이렇게 크게 뭘 하고 있잖아요. 그런 거 보면 호주 경찰은 또 이 사건에 꽤 적극적인 것 같기도 합니다. 이러다가 우연히 뭐 작은 뼈 하나라도 나와서 DNA라도 일치를 해야 그때 사건이 종결될 것 같아요. 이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여기까지고 다음 주에 새로운 사건 준비해서 올게요.